안녕하세요. 이제 또 여름이니까 여름옷을 잔뜩 샀거든요. 사실 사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몇 개만 좀 자제해서 사봤고, 그리고 또 여름옷들은 상대적으로 싸니까 살 맛이 나는 거죠. <laughs> 네, 그래서 어쨌든 많이 샀다. 바로 첫 번째 아이템부터 소개해볼게요. 짠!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아디다스 운동화예요. 삼바를 샀는데 너무 막차 탄 거 아닌가 싶기도 하지만 뭐 내가 갖고 싶으면 시기가 어떻든 사는 거죠 뭐. 열어볼게요. 짜잔! 요거 삼바 중에서도 데콘이고요. 원래 아디다스 삼바 난리 났을 때도 저는 딱히 예뻐 보이지 않아서 관심이 없었거든요. 근데 몇 달 전에 지하철을 타고 가는데 누가 요 삼바 데콘을 신고 있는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한참 동안 고민하다가 샀거든요. 삼바 같은 경우에는 오지, 비건, 데콘, 골프 뭐 이렇게 여러 라인이 있는데 화이트 기준으로는 오지 그리고 비건이 제일 많이 보이죠. 파란색 아디다스 로고, 스웨이드 부분은 그레이, outsole은 고동색인 오지랑 비건은 디자인은 거의 똑같고 소재만 비건이냐 뭐 소가죽이냐 그 차이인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어두운 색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outsole 컬러가 어두워서 그런가 큰 감흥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 데콘은 괜히 예뻐 보이더라고요. 이 outsole도 밝은 브라운이고 스웨이드도 베이지와 그레이의 중간? 이 아디다스 로고도 골드고요. 오지 비건보다 사만 원 비싸긴 한데 확실히 엄청 부드러워요. 진짜 신어본 운동화 중에 제일 부드러워요. 아니 이렇게 흐물거린다고? 싶을 정도로. 이게 느껴지시나? 이게? 굉장히 흐물흐물하거든요. 보시면? 요런데, 요런데도 그렇고 모양이 이렇게 딱 잡혀있는 건 다른 삼바 라인보다 덜할 것 같은데 여름에 가볍게 신기에는 오히려 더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디자인이랑 컬러가 워낙 무난하고 깔끔하니까 치마, 바지 다 잘 어울리고 착화감도 좋아서 한동안 아주 잘 신을 것 같아요. 만족! 다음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를 소개해볼게요. 리트리버 클럽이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했고 일단 너무 귀엽죠? 이렇게 토끼랑 리트리버가 같이 있는데 어떻게 안 사요? 게다가 이 일러스트가 수채화처럼 몽글몽글한 게 약간 꿈속 같기도 하고 안개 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몽환적인 느낌의 일러스트라 좋았어요. 컬러는 제가 입은 화이트 그리고 블랙이 있고 사이즈는 에스, 엠 이렇게 있는데 저는 엠 사이즈로 샀습니다. 이게 크롭인데 보시다시피 너무 짧지도 않고 핏도 이렇게 탁 잡아줘서 데일리로 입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비터셀즈에서 티셔츠를 두 개를 샀는데 아니 이번에 비터셀즈 반팔티 예쁜 게 되게 많더라고요. 정신 못 차리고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쁜데 하면서 막 잔뜩 찜했다가 겨우 이성적으로 판단한 끝에 두 개만 샀습니다. 짠!
너무 귀엽죠? 첫 번째는 이 하트 모양 캔들이 그려진 티셔츠예요. 이것도 이 화이트 말고 핑크, 블랙 컬러도 너무 예뻐서 진짜 컬러에서도 엄청 고민을 했거든요. 결국 화이트에 이 베이비 블루 컬러 조합으로 사게 됐고 아주 만족합니다. 예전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베이비 블루 컬러의 와이드 팬츠가 하나 있는데 그거랑 입으니까 무슨 세트같이 아주 찰떡콩떡으로 잘 맞더라고요. 이 티셔츠는 크롭 핏이랑 스탠다드 핏이 있는데 짧게 떨어지게 입고 싶어서 크롭 핏으로 선택을 했어요. 크롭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스탠다드 핏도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너무 예뻐. 이 하트 캔들 그래픽도 너무 예쁘고 컬러도 쿨한 블루여가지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여름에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짠! 이것도 너무 예쁘죠? 비터셀즈에서 산 두 번째 티셔츠인데요. 따뜻한 느낌의 분홍색 복숭아가 그려진 티셔츠인데요. 제가 또 과일 중에 복숭아를 제일 좋아하거든요. 특히 이런 백도? 예전에 휴대폰 케이스로 복숭아 케이스를 쓰기도 했고요. 아, 요것도 복숭아가 수채화 느낌으로 부드럽게 그려져 있어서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어떡해. 하, 너무 예뻐 진짜. 미치겠어요. 이 옷 같은 경우에는 standard fit, 오버핏 이렇게 있는데 제가 산 건 스탠다드 핏이고요. 너무 예뻐요 그냥. 네, 아주 마음에 듭니다 진짜. 하, 얼른 사세요. <laughs> 다음은 제너럴 아이디어에서 이런 체크무늬 바지를 사봤어요. 네, 이렇게 아주 긴 기장의 바지고요. 이 핑크 베이지로 구성된 컬러 조합도 너무 좋고 핏도 예뻐 보여서 샀는데 역시 괜찮았어요. 핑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연한 형광 핑크고 베이지도 굉장히 연한 베이지입니다. 근데 이게 M 사이즈인데 허리가 진짜 개 크더라고요. <laughs> 그냥 큰 게 아니라 개 커가지고 힙이나 기장은 적당해서 벨트로 잡아서 입어봤고 나중에 허리는 수선을 하던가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 되게 귀엽고 러블리하지만 이렇게 또 제너럴 아이디어 로고가 하트로 딱 들어가 있거든요. 이게 또 아주 이 옷을 귀염귀염 키치키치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포인트다. 두께는 사실 좀 두꺼워요. 사실 한여름에 입기엔 좀 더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참고 입어볼게요. 예쁘니까. 이런 핑크 체크무늬 바지 흔치 않잖아요. 쪄 죽어도 참고 입으려고 하고 핑크 말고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핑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블랙도 깔끔하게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것도 한번 살펴보시길 바랄게요. 다음으로 클로즈 클립에서 이런 시스루 나염티를 사봤는데요. 보시면 이렇게 컬러가 연노랑 카키, 그레이 이런 식으로 조합이 되어 있고 사실 이게 딱히 제 취향의 컬러 조합은 아니긴 하거든요. 카키, 그레이 이런 거 진짜 안 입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시스루로 오묘하게 염색된 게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사게 됐습니다. 긴팔티지만 허리가 꽤나 드러나는 크롭 기장이고 이게 얇아가지고 사란타템, 아니 살 덜 타템으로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배는 좀 많이 보이니까 살 안 타는 건 아니고 살 덜 타. 그리고 이게 팔이 굉장히 길어요. 더 힙해 보이고 좋았어요. 그리고 안에 검정색 속옷이나 아니면 저처럼 크롭된 민소매랑 같이 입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옷은 약간 뭐랄까 몇 번 못 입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는 옷이긴 한데 그만큼 희소성이 있어요. 옷 자체가 되게 예뻐요. 얼마나 시스루인지 또 이렇게 손바닥으로 한번 보여드리면 네, 굉장히 시스루죠. 네, 이렇게 이렇게 여리여리하면서 약간 막 세 보이는 느낌도 있는 것 같고 예쁩니다. 어쨌든 이것도 추천! 다음으로는 데일리쥬에서 뷔스티에를 두 개 샀는데요. 첫 번째는 요 짤막하고 얇디얇은 천쪼가리를 <laughs> 샀어요. 처음 받았을 때 되게 작고 얇고 이래서 좀 당황스러웠는데 이게 심플한 반팔티에 포인트를 더해줄 용도로 산 거라 그 용도에는 아주 적합해서 만족합니다. 이렇게 가운데는 리본으로 묶어주는 거고 이렇게 작게 꽃들이 쫑쫑쫑 있어서 아주 귀엽고 여리여리해 보이는 컬러 같은 경우에 아이보리 말고 블랙 컬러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지금 이 옷 한번 입어볼까? 어울릴지 모르겠네. 그냥 대충 한번 입어볼게요. 지금 요거는 안에 너무 프린트가 있어가지고 좀 그렇긴 한데 어쨌든 뭐 이런 식으로 약간 입어주는 거예요. 요렇게. 네, 요렇게. 어? 앞뒤를 거꾸로 했네? 어쨌든 예쁘죠? 요것도 아주 만족합니다. 네. 자, 다음 뷔스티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. 네, 또 이런 천쪼가리를 가져왔는데 레이스로 된 뷔스티에고요. 네, 이렇게 묶을 수 있는 블랙 컬러의 halter neck 뷔스티에고 이렇게 목 뒤로 한 번, 그리고 허리 쪽으로 이렇게 한 번 묶을 수 있는 스타일입니다. 뒤쪽은 이렇게 훤하게 요게 요 장미꽃 패턴이 아주 예쁩니다. 뭐랄까 묘하게 좀 섹시한 느낌? 좀 고혹적인 느낌? 너무 요 토끼랑 리트리버를 이런 섹시한 천으로 덮었나 싶긴 한데 <laughs> 저 같은 경우에는 블랙이 제가 갖고 있는 옷들이랑 매치하기 좋을 것 같아서 샀는데 모델분이 입은 그레이도 아주 예쁜 것 같아요. 확실히 이런 뷔스티에를 한번 걸쳐주면은 뭔가 밋밋해 보였던 티셔츠가 되게 확 느낌이 있어져가지고 아주 좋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아주 잘 샀다. 마지막은 원피스입니다. 짠! 아주 하늘하늘한 디자인의 원피스고요. 이렇게 기본 어깨끈에 가운데 halter neck으로 묶을 수 있는 원피스예요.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랜만에 이런 짧은 원피스를 사봤는데 와우! 진짜 너무 짧아가지고 아, 원래 제가 이거를 단품 혹은 밑에 긴 바지랑 레이어드를 해서 입으려고 산 건데 저한테 단품은 절대 불가해요. 총장도 짧지만 밑단에 이 천이 되게 얇거든요? 비치는 거 보이시죠? 단품으로는 절대 입을 수가 없어요. 저한테는. 바지랑 같이 입어봤는데 이것도 너무 예뻐서 이 바지 저 바지랑 매치해서 잘 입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게 몰랐는데 등이 꽤나 파였더라고요. 저는 아예 컬러감 있는 민소매를 레이어드해서 입어볼까? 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여러모로 어떻게 입을지 고민 중인 그런 원피스입니다.
디자인 자체는 진짜 너무 예쁘고 이 재질도 되게 부드럽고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그런 원피스예요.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뒤쪽에 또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. 리본으로 묶어가지고 허리를 또 잡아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급하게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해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해요. 느리더라도 그만두진 않을 거거든요. <laughs> 아마 유튜브가 없어지지 않는 한 잊을만 할 때쯤 올라오고 또 잊을만 할 때쯤 올라오고 할 거니까 그냥 그렇게 천천히 함께 가면 좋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그럼 다시 만날 그날까지 <laughs> 행복하세요. 안녕!